질문 있으신 기자님들 손을 들어주시면 스태프께서 마이크 전달할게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한국닷컴 김수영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 먼저 감독님이랑 배우분들께 질문, 드, 아, 먼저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그다음에 배우분들 공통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 하이라키에서 나오는 고교에 나오는 서열화라든지 이런 계급이라든지 이런 키워드 자체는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인기 드라마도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랑 어떤 식으로 차별할지가 사실 관전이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냥 관계라고 이렇게 계속 설명하시는데 이것도 좀 더 자세하게 뭔가 풀어주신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배우분들께는 이전까지는 약간 유망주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 작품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주연 배우로서 이제 얼음이, 이름이 언급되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책임감이라든지 부담감 같은 것도 촬영을 하면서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떤 식으로 견뎌냈고 어떻게 이 작품에서 이렇게 아까 뭐 작품마다 키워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긴 했지만 어떤 식으로 불리고 싶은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서열화 계급 사실 최근에 드라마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이제 많이 나왔었는데 관계성 외에 차별점이 있다면?
그 하이라키라는 제목 때문에 이게 너무 포커싱이 좀 골로 간 것도 있는데 <laughs> 네, 저 사실은 이제 이 안에서 이제 사건과 그런 해결을 위한 스토리라기보다는 저는 각자 캐릭터들이 그 상황들을 직면하면서 성장해가는 그런 감정을 겪으면서 그 감정의 파고를 다룬 이야기가 좀 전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되게 좀 단순한 그런 얘기보다는 캐릭터들의 그런 감정을 잘 파고드는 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네. 어떻게 보면 뭐 서열화나 계급화를 주변에 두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을, 일을 맞닥뜨린 우리 배우분들의 감정에 포커싱을 뒀다.
네.
그 깊은 감정선이 차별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이번 주연 배우로서의 책임감 좀 많이 느껴졌을 텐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이 작품을 통해서 기대하는 바들이 있을 것 같아요. 부담감도 있겠지만 원정 씨부터
물론 부담됐죠. <laughs> 근데 감독님을 믿었고 그다음에 누구보다 저희 하이라키즈를 믿었던 것 같아요. 애들.
말씀하세요. 네.
그래서 그냥 그 믿음 하나로, 하나로 또 저는 제 자신감이 되게 높아서 저 믿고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했다. 좋습니다. 잘 될 거고 거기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즐겁게 촬영을 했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반응은 어떨 것 같습니까? 본인 캐릭터에 대한.
저, 저의 캐릭터에 대한 반응은 사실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좀 약간 걱정 반, 설렘 반.
걱정 반 설렘 반. 채민 씨는 어때요?
어떤 부분?
이번에 굉장한 책임감을 가지고 연기에 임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네. 어, 정말 아무래도 첫 이제 주연을 이제 하다 보니까 정말 책임감도 막중했고 또 부담감도 정말 이제 배로 커졌어가지고 어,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첫 촬날부터, 아니 그 전부터 테스트 촬영 때부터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어, 그것이 이제 하루하루 지나면서 극복됐던 이유는 어, 여기 같이 계신 감독님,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두 너무 좋으신 분들이었고 되게 따뜻하고 온화하신 분들이었어가지고 그런 긴장을 어루만져 주시고 또 이제 많이 다독여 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같이 잘 조화가 돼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부담감보다는 되려
나중에는 이제 즐거움으로 네, 끝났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정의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다양한 필모를 가지고 있는데 이번엔 좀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요.
어, 네. 선배님들과 작품을 하는 게 좀 주로 했었다면 또래들과 하는 이렇게 좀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작품은 처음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해내고 싶은 욕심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욕심을 어, 조금 내려놓고 친구들한테도 많이 배우면서 하고요. 감독님께서 그 부담감을 조금 덜어주려고 옆에서 많이 노력해 주셨고 무엇보다 그 부담감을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즐기면서 찍었고 최선을 다해서 찍었기 때문에 많이 <laughs> 사랑해, 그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는 게 노력이죠. 있는 힘껏 최선을 다했다는 얘기가 어, 마음에 확 오네요. 재원 씨, 이게 하이라키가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 시청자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어떻, 거기에 대한 부담감 없었나요?
사실 넷플릭스처럼 이렇게 글로벌 오티티, 큰 오티티에서 이렇게 주연 배우로 뭔가 자리를 잡고 어떤 스토리를 신인, 뭐 정의 배우 같은 경우는 경력이 오래되긴 했지만 이렇게 또래들 배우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한 스토리를 다 끌고 가는 것 자체가 부담감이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기분 좋은 부담감이었죠. 그리고 그걸 어쨌거나 해내야 되는 게 배우, 배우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잘 표현하기 위해 정말 현장에서 다섯 명이 의기투합해서 정말 의견도 많이 나누고, 또래다 보니까 메리트가 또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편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 씬에 대해서 생각을 나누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편했고, 감독님도 너무나도 이렇게 엠지 배우들을 잘 이렇게 리드해 주- 주셨고 잘 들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너무 좋았고, 그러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그런 노력들을 통해 그런 좋은 부담감을 이렇게 잘 이겨내고, 그리고 어쨌거나 저희가 촬영을 다 했으니까 이제 대, 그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해주시겠죠. 근데 저희 노력이 저, 결코 배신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어떤 반응이길 바랍니까?
하이라키, 하이잖아요.
네.
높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아, 네. 순위를 높게 갔으면 좋겠다. 혜원 씨, 어땠나요?
어, 저도 부담감이 없었다고 했으면 거짓말이고, 예전에는 조금 나무만 보는 경향이 있었고 뭔가 조금 내 캐릭터 뭐 이런 부분에 몰두를 했다면 하이라키에서는 특히나 더 전체를 보려고 하고 뭔가 숲을 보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좀 조화와 흐름 이런 거를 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고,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저희 또래끼리도 많이 그 조화로우려고 서로 같이 노력을 하면서 많이 그런 부분에서 부담감이 덜어졌던 것 같아요. 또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감이 있었지만 재원이 말대로 정말 기분 좋은 부담감이었고 정말 매 순간 후회 없는 선택을 하려고 저희 모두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정말 다들 저도 그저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지금 어필을 시작하셨는데요. 어, 사실 이 역할 자체가 사랑스럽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빌런 아닌 빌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걱정되는 부분은 없나요?
네. 어, 사실 지금 제가 하이라키 이전에도 조금 이런 다 조금 다른 결의 악역이긴 하지만 조금 센 캐릭터들을 많이 맡아왔었어요.
넷플릭스에서도 만났죠.
어, 네.
안나라 수마나라.
맞아요.
예.
안나라 수마나라, 아, 안, 안나라 수마나라에서도 <laughs> 조금 세고 조금 어떻게 보면 악역이라 할 수 있는 역할을 맡았었는데, 사실 그래서 이제는 뭔가 미움을 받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나 <laughs> 부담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미움도 사실 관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은 없고, 조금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맡았던 이런 역할들을 보면 뭔가 미운 행동과 그런 걸 하, 하지만 한켠에는 조금 애틋함과 안쓰러움이 있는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헤라가 이번에는 그 끝에 좀 정점으로 안쓰러움과 조금 악역스러운 모습 두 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보시는 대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지만 사랑스러운 친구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연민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이데일리 김가영 기자라고 하고요. 저는 일단 감독님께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데, 사실 계급, 전학생, 뭐 하이틴 스캔들 이런 키워드가 티빙의 피라미드 게임을 좀 연상시키게 하거든요. 근데 이 피라미드 게임이 비비씨에서 조명을 하기도 했고 좀 글로벌 흥행을 했기 때문에 좀 이런 앞선 흥행이 좀 부담이 되진 않으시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그리고 또 배우들께도 질문 있는데 노정의 씨는 어, 예전부터 활동을 해오셨지만 이렇게 극을 이끌어가는 게 이번이 처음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담감은 좀 없으셨는지, 좀 현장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고, 이채민 씨는 일타 스캔들에서 교복을 입고 되게 크게 사랑을 받으셨잖아요. 근데 이번에 또 교복을 입게 됐는데 어떤 다른 모습을 좀 기대할 수 있는지 궁금하고, 지혜연 씨는 좀 티저를 보니까 되게 화려한 스타일링이 눈에 띄던데 이런 스타일링적인 부분에서는 어떻게 고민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자 먼저 감독님께 질문 주셨습니다. 피라미드 게임이 또 이제 전 세계적으로 또 조명을 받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담은 없으신지?
아, 네. 저도 되게 재밌게 본 작품인데요. 음, 엄연히 얘기하면은 좀 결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좀 폭력이든 이런 되게 pressure를 가하는 캐릭터들에게 좀 힘듦이 있었는데 저희는 아까 얘기처럼 다른 이유로서 그냥 이 캐릭터들이 각자의 감정의 굴곡과 성장의 포인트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좀 다른 얘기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또 같은 하이틴물이지만 결이 좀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마 또 공개가 되고 나면 네. 자, 그리고 우리 노정의 씨, 극을 이끌어 나가는 인물이기 때문에 부담감 없었나요?
네.
어땠어요?
어... <laughs> 어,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배님들이 계신 게 아닌 제 앞에는 선배님들이 이제 안 계신 자리에서 작품을 함께 끌고 가는 입장이었다 보니까 어, 선배님들이 가르쳐 주시고 선배님들을 보면서 배웠던 걸 그대로 많이 작품에서 많이 활용을 하면서 즐겁게 찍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극을 끌고 가는 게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이제 감독님이랑 친구들한테 많이 도움을 요청을 해서 같이 손을 잡고 끌고 가서 이번에는 큰 부담감이 있지 않았습니다.
음, 함께여서 가능했다. 네, 이채민 씨, 이번에 또 교복을 입으셨는데 어떤 다른 모습 기대해보면 좋을까요?
어, 제가 방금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어, 일타 스캔들에서의 캐릭터는 <clears throat> 조금은 더 여리고 미성숙한 그런 인물이었고 조금 자기주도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지 못했던 그런 인물인데 어, 하이라키에서의 강하라는 인물은 정말 자기주도적이고 되게 강인하고 단단한 면모를 보여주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기대가 맞아요. 교복을 입었지만 전혀 다른 인물이기 때문에 예, 자기 주도적인 인물입니다. 강하는. 재원 씨, 이번에 스타일링에 대해서 질문 주셨어요.
아, 네. 어, 보시다시피 스틸이나 예고편에서 굉장히 화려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과할 수 있는 스타일링을 많이 하고 나오는데 어, 보통 스타일링을 하면 어, 이게 과한가 안 과한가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는데 헤라는 살짝 그런 부분에서는 한치의 고민도 없이 과해도 된다라는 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머리띠도 정말 여러 가지로 해보기도 하고 뭐 정말 학교 교복이지만 그 안에서도 되게 여러 가지 스타일링의 변화를 줘서 헤라의 성격을 좀 표현해 보려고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 보시면 조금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배우들이 다양한 스타일링과 모습으로 나오니까 그 부분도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까지 집어서 말씀해 주셨고요. 혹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십니까? 네, 음, 네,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뉴스원의 안은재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배우분들에게 질문이 있는데 이 드라마 자체가 컨셉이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삶을 표현하는 드라마잖아요. 그래서 좀 연기하시면서 좀 이런 부분은 좀 신기했던 부분이나 이 극을 위해서 좀 새롭게 배웠던 부분이 있, 있으면 무엇인지 궁금하고, 특히 저는 노정의 씨 그 아까 영-, 예고 영상 보니까 사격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거는 또 이 작품을 위해서 또 새롭게 배우신 건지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삶은 어떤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뭐 좀 연기하면서 신기했던 거 없나요, 원정 씨?
너무 많은 게 신기해, 신기했죠 사실. 왜냐면은 저희는 축구도 그냥 일반적인 축구를 하지 않고 미식 축구를 하고, 그다음에 펜싱 수업이 있고, 뭐, 어, 네.
미식축구.
일단 일단 애들이 그 되게 비싼 고급차를 운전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신기했고, 저희 영암 촬영 때 이제 서킷 씬이 아, 이런, 이런 세상이 또 있구나 뭐 이랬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거기에 나오는 소품들까지도 다 굉장히 뭐 새로운 경험일 수 있었는데 특히 사격 지금 질문을 주셨어요. 예, 사격을 따로 배우신 건가요?
네. 어, 그 자리에서 배웠고요. <laughs> 그 자리에서 배웠는데, 어, 뭐든지 어떤 스포츠든 쉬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배우는데도 되게 어렵지만 배워나가면서 그걸 아버지한테 배웠는데, 아버지한테 어떻게 배워나가는지도 좀 또 하나의 제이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 아까 스틸 보고 사격 한 십 년 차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자리에서 배워서 했다. 놀랍습니다. 정말 기대해 주시고. 자, 재원 씨는요? 뭐 신기했던 거 없습니까?
예. 사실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슈퍼카 씬을 타면서 특히 정의 배우랑 저랑 서킷에서 막 이렇게 막 몸이 몸을 못 가눌 정도로 커브도 많이 하고 막 그런 씬이 나오는데요. 그때 당연히 저는 문이 이렇게 열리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구나를 처음 알았고, 예, 그런 뭔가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차 타는 법들, 어, 아니면 좀, 그리고 저희, 저희가 좀 유독 많이 신경 썼던 포인트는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집안의 그런 재력을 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attitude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남들과 좀 다른 attitude, 약간 좀 시크하고 조금 약간 시니컬할 수 있는 표정들, 그런 것들을 좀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왜냐면 그거는 연구를 해야만 할 것 같아요. 평소에 짓는 표정이 아니잖아요, 재원 씨.
저는 이렇게 보다시피 이렇게 장난도 많이 치고 좀 밝은 성격이라 웃참이 힘들었습니다.
웃상이신데. 아, 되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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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계속 시크해야 되기 때문에. 아, 좋아요. 지금 여러, 여러 가지로 많은 도전이었던 하이라키였습니다. 질문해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